네, 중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은요, 로마서 5장입니다. 5장 1절에서 5절 말씀, 제목이에요. 제목은 예수님의 작품. 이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의. 그 의를 바로 우리가 올바른 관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올바른 하나님과의 관계, 의. 그 관계가 처음에는 깨졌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그 의가 우리를 덮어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의롭다고 하는 거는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성경은요, 사람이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죠. 사람이 의롭게 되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예수님뿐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그래서 믿음을 얘기했죠. 예수님을 믿고 의롭게 되는 것이죠. 의롭게 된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는 놀랍고 신기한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어떤 일입니까? 오늘 5장 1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의롭게 된 사람들은요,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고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평화로운 관계가 된다. 이게 그렇게 중요할까요? 학교에서 여러분 친구들과의 문제가 생겼다. 그럼 학교에 가기 싫죠? 학교도 가기 싫고 공부도 하기 싫어지듯이요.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져도 이렇게 힘든데 하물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져 있다라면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죄라는 것 때문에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과의 틀어진 관계에 있었다. 근데 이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이게 얼마나 기쁜 소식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밀로의 비너스라는 걸 알고 있습니까? 밀로의 비너스.
그리스 남동부에 위치한 밀로스라는 섬이 있는데요. 그 섬에서 발견된 팔등신 미녀 조각상이 있어요. 그 비너스가요, 무엇으로 조각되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바로 대리석이에요. 대리석. 대리석으로 조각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너스를 조각한 사람은요, 누구인지 아무도 모른다고 합니다. 누군지 몰라도요, 참 대단한 조각가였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비너스가 된 그 대리석 생각해 볼까요? 대리석은요, 이 세상의 수많은 대리석 중에서 가장 출세한 대리석 아니겠습니까? 어떤 광산에서는 세상 구경도 못하고 지내다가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는 대리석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세계적인 스타가 되어 그렇게 쓰임받는 대리석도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도요, 광산 깊숙이 그냥 깔려있던, 빛을 보지 못했던 그런 가치 없는 대리석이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라는 유명한 조각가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가치로운 것으로 작품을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바울은요, 이 예수님이 만드신 이 작품에 대해서 이것을 은혜의 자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2절 함께 읽을까요? 우리는 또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금 서 있는 이 은혜의 자리에 믿음으로 나아오게 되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될 소망을 품고 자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옮기셔서, 은혜의 자리로 옮기셔서 우리는 더 이상 쓸모없는 돌덩어리가 아니라 우린 지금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그 거장의 손에 잡힌 운 좋은 대리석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작업대로 옮겨진 여러분의 모습, 여러분 상상되십니까? 예수님은요, 장차 무엇을 여러분에게 만들어내실까요? 완성된 작품의 우리 모습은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아직은 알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굉장한 무엇인가를 만들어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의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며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평화의 관계에 놓인 우리가 늘 즐거운 일만 생겨날까요? 꼭 그렇진 않죠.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누구나 누구에게나 여러 가지 환난을, 절망을 겪게 하신다는 거예요.
환난이라는 것은 뭡니까? 고통이요 고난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게 될 그 환난, 그 고통, 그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3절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환난을 자랑합니다. 우리가 알기로 환난은 인내력을 낳고, 인내력은 단련된 인격을 낳고, 단련된 인격은 희망을 낳는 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요, 환난을 당해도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습니까? 환난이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환난은 무언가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인내를 만들어내죠. 인내력이라고 돼 있죠. 인내를 만들어내죠. 또 단련된 인격을 만들어낸다. 단련된 인격을 만들어낸다 라는 거예요. 이것이 소망이라는 겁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당하는 환난, 이 환난은 예수님께서 이 대리석을 다듬어 가시는 그 과정 중에 있다는 거예요. 이 대리석 덩어리가요, 명품, 명작이 되기까지 수많은 망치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수술이 필요하죠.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수술의 고통은요, 오히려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환난을 견뎌낸 사람은 더 큰 환난이 있을 때 그 환난을 견뎌낼 그 근육이 생겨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 과정을 바울은요, 단련된 인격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환난은 인내력을 낳고, 인내력은 단련된 인격을 생성시키고, 단련된 인격으로 우리는 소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소망, 기대해 볼 만한 것 아니겠습니까? 5절입니다. 이 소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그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소망은요, 어떤 소망보다 확실한 소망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에요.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증된 소망이다 라는 겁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넘치도록 부어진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보증된 최고의 소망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가 참 복된 사람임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작품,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이 환난 가운데에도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그 작품에 더욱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